당근은 8월부터 씨앗으로 파종하여 재배할 경우 품질도 좋아지고 저장성도 좋아지기 때문에 상업용으로 재배하기 아주 좋은 시기인데요. 중부지방 기준 7월 하순에서 8월 중순까지 파종하고 남부지방 기준 8월 초에서 8월 하순까지 파종하며 수확 시기의 경우 조생종은 70일에서 80일, 중생종은 90일에서 100일, 만생종은 120일 정도가 수확 적기입니다. 만약 당근의 수확 시기가 늦어지게 되면 뿌리 표면이 갈라지고 거칠어지게 되어 품질이 저하되고 수확량이 떨어지니 수확 시기는 꼭 지켜주셔야 합니다. 당근은 심기 20일에서 30일 전에 석회고토 비료를 단용으로 살포해주고 10일에서 15일 전에 완숙퇴비와 함께 비료를 살포해 주어야 하는데요. 100평 기준 퇴비 300에서 350kg, 질소 3kg, 인산 3.2kg, 가리 2.6kg, 붕사 330에서 350g을 살포해줍니다. 이때 비료를 살포할 때 이렇게 하나하나 성분을 체크하면서 살포하기 복잡하기 때문에 요즘은 해당 성분들이 골고루 잘 들어가 있는 복합비료 제품을 선호하는데요. 그래서 복합비료 중에서 가장 추천드리는 제품은 이맘때올인 제품이 있습니다. 이맘때올인은 당근뿐만 아니라 지금 시기에 많이 심는 가을 배추와 감자에도 사용할 수 있고 질소, 인산, 가리는 물론 유황, 고토, 미량요소 성분까지 추가로 들어가 있다 보니 작물의 상품성과 수확량을 보장해주면서 빠른 뿌리 활착과 튼튼한 초세 안정 효과도 가지고 있는데요. 또한 이맘때올인은 물에 잘 녹는 특성을 가지고 있어 사용하고 남은 이맘때올인을 웃거름으로도 사용이 가능하며 50평 기준 한 포 정도만 살포해주면 충분하기 때문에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지금 이맘때올인 구매 시 칼슘, 붕소, 마그네슘, 그리고 미량요소 성분이 들어가 있는 입상붕사 제품을 무료로 드리는 이벤트도 진행 중이니 당근, 배추, 감자를 심으시는 분들은 네이버와 쿠팡에서 이맘때 올인을 구매해 보시기 바랍니다.